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금수신당 나비선녀입니다. 이번 영상 시간에는 신축년 하반기 운흐름 개띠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개띠분들도 지금까지 역주행을 하고 정주행 하셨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자칫 잘못해서 송사나 시비, 관재까지 이르렀던 분들이 또 많으셨을 거예요. 하지만 이분들은 또다시 또 다른 어, 변화가 오고 변동이 오기 때문에 또 결과물이 좋은 결과가 따르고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오히려 또 이분들은 또 사람과 사람 사이로 인해서 끊임없는 충돌이 생기는 형국이기 때문에 구설이라든지 시비라든지 그런 부분만 체크를 하시고, 건강 부분을 보자라면 뇌졸중이라든지 어, 뭐 그런 부분, 혈압, 중풍, 관절, 손발 저림 이 부분만 조금 체크를 하시고 관리만 하신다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이십팔 세 이분들은 바쁘게 진행되는 듯 하면서 어, 모든 것이 바쁘게 진행이 되는 듯 해도 또 이분들은 또 구설이라든지 시비가 따를 수 있기 때문에 언행을 조심을 하시고 조직 내에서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하신다라면 바쁘게 움직이고 또 승진을 한다든지 이직을 한다든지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옵니다. 하지만 또 사업을 하시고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관재라든지 시비, 송사가 이루어질 수가 있으니 체크 잘 하시고 조심만 잘 하신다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사십 세 이분들 역시 어, 노력한 만큼 결과는 따르긴 하지만 어, 부부간의 갈등이라든지 이성 친구 부분에 인해서 이별수라든지 다툼이 생길 수 있는 분들이 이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작은 충돌로 인해서 자기 자기존심을 너무 내세우다 보면 주변 사람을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변 관리를 잘 하시고 자기 마음 중심을 잘 잡고 어, 안정적으로 흘러만 가신다라면 운 흐름이 바뀜으로 인해서 또 좋은 결과가 따르고 건, 좋은 결과가 따르고 변동이라든지 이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. 다만 건강 부분에서는 사고라든지 낙매수만 조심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또 오십이 세 이분들은 또 개띠분들 중에서 아주 길한 분이라고 볼 수가 있고 아주 길한 운세라고 볼 수 있는 분들이 이분들인데, 이분들 중에서도 정치인이라든지 연예인들이 많기 때문에 어, 구설이라든지 시비는 조금 따르는가 하지만 운 흐름에서는 좋은 운세로 흘러가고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또 명예회복을 할 수 있고 또 승진이라든지 직장 취직자리를 할 수 있다든지 스카우트 제의라든지 구원의 손길이라든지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덕을 볼 수 있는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육십사 세 이분 역시들, 이분들 역시도 최선을 다하고 끊임없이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르지도 못했던 분들이 또 이분들이지만 어, 준비하고 노력하신 분들이 있었다라면 하반기 때는 흐름이 슬슬 열리고 슬하 자손으로 인해서 혼인문담이 가고 오고 가고 할 것이고, 또 재물이라든지 운 흐름에서 바뀌어서 횡재수가 들어온다든지 바쁘게 또 움직일 수 있는 달이라고 어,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단 이분들 중에서 깨를 부린다든지 어, 자기 깨를 부린다든지 노력하지 않는다라면 절대 결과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노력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한 투자라든지 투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칠십육 세 분들 역시 명예회복을 할 수가 있고 또 안정적으로 흘러갈 수가 있고 문서, 이사, 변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슬하 자손으로 인해서 기쁜 소식이라든지 또 식구가 늘어나는 걸로 보입니다. 건강 부분에서는 기관지, 어, 또 뭐 귀, 눈, 기관지 이런 부분만 체크만 조금 하신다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화이팅합니다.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